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구일 화요일이고요. 여기는요, 양평역이에요. 양평역에서 저는 경의중앙선 전철이죠. 전철을 타고 청량리역으로 가볼 거예요. 청량리역은 제가 대학교 다닐 때, 엠티 갈 때 다 청량리역에서 기차 타고 뭐 춘천이나 이쪽으로 갔었거든요. 그때 과거의 모습이 그대로일지 아마 많이 바뀌었겠죠. 근데 그 중에서 또 옛날 모습이 남아있는 곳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데는 과연 내 기억 속의 장소와 일치할까? 아마 그렇지 않을걸요. 늘 과거는 미화되고 또 어떨 땐 좀 과대포장되잖아요. 그런 부분들을 눈으로 확인하는 거죠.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, 아, 지금의 내 생각도 결코 미래에 봤을 때 대단한 게 아니겠구나. 네, 맞아요. 그 어떤 기쁨도 고통도 아마 미래의 시간에 볼 때는 그냥 그럴 거예요. 그냥 그런 시간들을 너무 의미를 두지 말자고요. 조금은 가볍게 사는 게 그게 최고의 지혜일지 몰라요. 네, 여러분 가벼워지셨나요? 가벼워지자고요. 우리에겐 오직 하루뿐인 하루를 너무 진지하고 무겁게 살면 그것처럼 억울하고 손해보는 일은 없을 거예요. 가벼워지셨으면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 <laughs>